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함께 아멘으로 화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리스도의 평강과 생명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부활절을 맞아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면서 예배당에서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또한 실시간 영상 중계로도 예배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이렇게 모처럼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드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다만 서로와 자신을 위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키시면서 예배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먼 나라 사람이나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직접 아는 사람의 죽음을 처음으로 경험한 것은 언제셨습니까? 제가 깜짝 놀란 죽음의 경험은 김선수라고 하는 제 친구의 죽음이었습니다. 22살쯤에 군생활을 하고 있는데 초등학교 이후로 참으로 오랜만에 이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적어도 제 기억으로는 구슬치기를 하면 제가 다 땄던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에 들려온 소식은 이 친구가 불의의 사고로 갑자기 죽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갑자기 저의 마음 한 구석이 허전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음의 실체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저 역시 목회자로 헌신하게 된 것은 저 나름의 죽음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한창 학력고사를 준비하던 고3 7월 초순이었습니다. 갑자기 한 3일을 저는 꼼짝없이 앓아 누워야 했습니다. 저의 입안에 혀가 가득 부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열은 40도에 육박할 만큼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3일째 되던 날 밤 자정 12시께가 되니까 갑자기 온 세상이 고요해졌습니다. 그때 저에게 스치는 생각은 이것이었습니다. 아, 사람이 이렇게 해서 죽는가 보다. 그야말로 아무런 걱정이 없이 잘 살아오던 저였기에 이것은 저의 마음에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님, 사람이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다면 가장 값진 일을 하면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한 달간 깊이 기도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무리 아무리 기도해도 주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밖에는 아무런 생각도 저에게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해 가을이었습니다. 저로서는 평생 두 번 다시 꾸어보지 못한 꿈을 꾸었습니다. 제가 넓은 푸른 풀밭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청아한 음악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찬송 소리였습니다. 이것이 꿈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꿈을 평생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때 저는 제가 고3이든지 어쨌든지 간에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 또 성경을 보고자 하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꿈은 저에게 천국의 이미지를 각인시켜주는 꿈이었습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 꿈꾼 거에 주목해 주시면 안 됩니다. 평생 한 번 꾼 꿈입니다. 베드로도 평생 물 위를 한 번밖에 걷지 않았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물 위를 걷는다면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여기서 신앙은 신비를 포함하지만 신비주의는 신앙을 벗어나게 할 위험이 있으니까 조심하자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주목해 주실 것은 천국은 평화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그늘짐도 없는 평화의 나라 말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변화산에서 본 것이 이것 아닙니까? 그들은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나서야 그때 봤던 변화산에서의 영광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부활을 경험해서 그 의미를 알게 될 때에 비로소 십자가의 의미를 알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안식 후 첫날 새벽, 우리의 시간으로 일요일 새벽에 여인들이 향품을 가지고 주님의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였습니다.
마가복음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걱정을 하면서 갔습니다. 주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려면 누군가 그 육중한 돌문을 옮겨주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이미 돌문은 옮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찬란한 옷을 입은 천사가 말합니다. 어찌하여 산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들은 주님의 부활을 알게 된 첫 사람들이요, 첫 증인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사실상 매주일 부활절을 지키고 있는 것을 아십니까? 왜냐하면 초대교인들은 안식일에 모이지 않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주님의 날이라고 일컬으면서 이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였기 때문입니다. 주의 날이라는 의미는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의 의미라는 뜻입니다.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 갇혔을 때에 주님의 날을 맞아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었을 때에 그에게 주님의 계시가 열리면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주님의 날, 부활주일, 부활의 신앙은 우리의 신앙을 이루는 절대적인 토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 함께 이 시간 부활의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한번 따라서 해주시겠습니까? 부활을 모르는 사람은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부활을 모르는 사람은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을 보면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는 방식을 주목해 주십시오. 십자가를 그냥 십자가 하나만 가지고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부활 후의 영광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았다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십자가가 쉬웠다는 말은 아닐 것입니다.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기도하셨습니다. 땀이 피와 같이 되도록 진액을 쏟아서 기도하실 만큼 십자가만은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결심하시고 십자가를 향하여서 나아가셨느냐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그 즐거움은 무엇입니까? 곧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가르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시대에 로마 제국은 기독교를 혹독하게 박해했습니다. 원형 경기장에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또 묶어놓고 화형을 시키거나 사자밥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떤 죽음을 눈앞에 둔 모녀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린 딸이 어머니에게 말합니다. 어머니, 무서워요. 그때 그 아이의 어머니가 말합니다. 얘야, 잠깐이면 된단다. 잠깐만 참으면 곧 평화가 오느니라. 순교의 고통을 어떻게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무섭고 두렵더라도 잠깐 후면 앞으로 영원한 천국의 영광, 부활의 생명이 펼쳐진다는 것만 확실하면 그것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6장을 보면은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자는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지옥에 갔습니다. 나사로는 그 부자의 집문 앞에서 걸식을 하며 고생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천국에 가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만일 나사로가 고생스러운 이 땅의 삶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면 누가 나사로와 같은 삶을 기꺼이 감내하겠습니까? 그 고생스러운 삶이 끝이라면 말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실 수 있었던 것은 부활의 영광이 있음을 분명히 아셨기 때문입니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성도 여러분, 만약에 이 찬송가가 여기에서 끝난다면 우리는 얼마나 힘이 빠지겠습니까? 이 찬송가의 뒤에 가사가 어떻게 됩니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줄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힘을 주셔서 이 삶의 질고를 견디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임하는 환난을 이 소망을 가지고 견딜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때로 자기에게 주어지게 되는 이 십자가가 힘들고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힘들고 버겁게만 느껴진다면 그것은 혹시 우리가 부활의 영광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부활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 십자가가 아무리 힘들지라도 그것을 견뎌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붙들어야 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자기 십자가에 지쳐서 쓰러지고 그 짐이 너무 무겁다면 우리는 아직 부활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정녕 부활의 능력을 아는 사람은 저 사망 권세가 자기를 결박하여 속박되게 만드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자기 십자가를 인내함으로 자기가 믿는 부활의 능력을 증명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부활의 의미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본 것은 부활을 모르면 십자가를 결코 능력 있게 이겨낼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둘째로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생명의 부활이 있고 심판의 부활이 있습니다. 생명의 부활이 있고 심판의 부활이 있습니다. 1907년에 던컨 맥두걸이라는 박사는 아주 흥미로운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실험 결과의 요점은 이것입니다. 인간의 영혼의 무게는 21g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는 죽음을 목전에 둔 6명의 결핵 환자들의 체중을 잴 수 있도록 특수하게 제작한 침대에서 임종을 맞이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들의 죽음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저울의 눈금을 주목해 봤습니다. 그들이 죽음을 맞는 순간 저울의 눈금이 한 칸 내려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치는 정확히 21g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실험을 개에게 했습니다. 그런데 개들에게는 아무리 실험을 해도 그 눈금의 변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발표하기를 이 21g이 인간의 영혼의 무게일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영혼의 존재를 증명하려는 참 흥미로운 실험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 인간의 영혼이 존재한다는 것을 말할 뿐만이 아니라 그 영원한 운명의 향방이 다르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 28절 이하에서 말씀하십니다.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죽음을 알기 전에는 참 지혜를 알 수 없습니다. 다시 누가복음 16장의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생각해 봅니다. 부자가 어떤 삶을 어떻게 살았다는 자세한 설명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은 후에 지옥에 떨어진 것을 보면 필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삶을 살지 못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그가 생전에 누린 그 부유함이 무슨 소용이 있냐는 것입니다. 그 부유함은 재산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는 학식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인맥이나 그 밖에 여러 가지 인생을 살아가는 자기만의 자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에게 주어졌던 그 좋은 삶의 여건을 통해서는 결코 참 지혜에 이르지 못했던 이 부자처럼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이 죽음의 의미와 영원한 삶의 의미를 알지 못했다면 그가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무슨 소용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 부자는 오직 죽음을 통해서만이 영원한 삶이 있다는 참 지혜를 알게 된 것입니다. 그야말로 그것은 너무나 늦게 한 진실이라는 사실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 있는 세속 시인 중에 류시화라고 하는 시인이 전한 19절을 저는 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가 쓴 19절 중에 지금 아는 것을 그때도 알았더라면 이라는 19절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지금 분명히 알게 된 진실을 내가 과거에 그때도 알고 있었더라면 다르게 살았을 것이라는 후회의 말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1900년대 초반에 영국의 대학들을 비롯한 유럽 각국에서도 초청을 받아서 복음을 전했던 인도의 성자 썬다싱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가 보니까 어떤 악인이 하나님께 항의를 합니다.
하나님은 불공평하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믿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사람들에게만 천국을 허락하는, 인간을 직접 창조했으면서도 그런 사람들에게만 천국을 허용하는 불공평한 사람이라고 그는 하나님께 항의를 했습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을 지옥에 가게 하는 것은 하나님답지 못한 처사라고 항의를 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가 천국에 올라오도록 하셨습니다. 천국에 올라온 그는 어떻게 되었다고 썬다싱이 전하냐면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국에 적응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방에 있는 친절한 사람들, 속이려고 접근하지 않고 진실하게 대하는 사람들, 순수하게 하나님께 찬양하고 경배하는 사람들, 그 분위기를 그는 적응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다시 저를 지옥에 내려가게 해주십시오. 애원하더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살다가 천국에 가는 것이지 지옥 자식으로 살다가 어떻게 천국에 가겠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이 합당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천국 백성으로 살던 사람이 지옥에 갈 수도 없는 노릇일 것이고, 지옥 자식으로 살다가 어떻게 천국을 가겠느냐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실을 너무 늦게서야 알게 되는 어리석은 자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죽음을 자신의 임종시에 이르러서야 직면하는 자는 정녕 어리석은 자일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종말이 어디에 이르겠는지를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참 지혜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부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째로, 부활을 알지 못하면 자기 생의 십자가는 무거운 짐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그 십자가를 잘 질 수 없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둘째로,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자가 참 지혜자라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셋째로 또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부활은 새 창조입니다. 부활은 새 창조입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겨우내 죽은 듯했던 나뭇가지에서 화사한 벚꽃이 만발한 것을 볼 때 우리는 경이로움을 느낍니다. 그런데 그 벚꽃이 아무리 화려하다 해도 아쉽게도 잠깐 폈다가 지는 시간적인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정해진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는 공간적인 제약에 속박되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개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을 보십시오. 식물에 비하면 아무데나 자유롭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들은 인간과 교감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반려동물이 죽었을 때 자기의 유산을 남겨주기도 하고 장례식을 치러주기도 하고 또 오랫동안 허탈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동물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인간에 비할 수는 없습니다. 앞에서 던컨 맥두걸이라고 하는 의사가 주장한 것처럼 동물과 인간은 물리적으로는 21g의 무게로 추정되는 영혼이 있느냐 없느냐라는 절대적인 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영혼의 유무를 두고 볼 때에 동물과 인간의 차이는 너무나 커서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또한 사람이라고 해서 다 같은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을 보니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부활의 첫 열매이십니다. 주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주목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부활의 첫 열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제한된 지식으로 확실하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의 몸은 썩을 것이 썩지 않을 것을 입은 영원한 몸이라고 고린도전서 15장 54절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름을 붙이기를 이 몸은 부활체라고 일컫기도 합니다. 무엇이라고 부르든지 간에 분명한 것은 이 몸은 우리가 죽으면 썩어질 이 연약한 육신이 아니라 분명 변화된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영원히 살아갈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빌립보서 3장 21절은 말씀합니다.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 몸은 죽어 지내면 장사 지내면 썩는 불완전한 몸이 아닙니다. 사람의 몸을 입으신 주님께서 처음으로 부활하사 입으신 몸이기에 우리는 이 주님의 부활의 몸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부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같은 생명에 속한 우리도 주님의 부활을 따라서 이 부활의 변화된 몸을 입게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새롭게 펼치신 창조적 사역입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부활은 새 창조라고 불러보는 것입니다. 문제는 누가 이 새 창조의 몸을 입어서 부활에 참여하느냐의 것입니다. 그것은 오직 십자가의 대속의 역사를 통하여 그의 생명을 값주고 사심으로 자기의 소유로 삼은 참된 신자만이 이 부활에 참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 대속의 역사를 부인하는 사람은 부활의 역사에 참여할 자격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이 십자가와 부활 신앙은 내가 직접 나의 신앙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 부활했다고 한다며? 십자가에서 인간의 죄를 대속했다고 한다며? 저 먼 산 너머 구경하듯 이렇게 말하고 끝내는 것이, 이렇게 말하고 아무런 관심이 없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그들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십자가가 그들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부활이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십자가의 신앙을 가질 때에, 우리의 믿음으로 부활을 확실히 믿고 나도 소망할 때에 부활은 나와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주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의 부활은 사실로서 진실로서 내게 다가온다는 말씀입니다. 그때 비로소 주님의 부활은 장차 나에게도 일어날 사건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 아침에 이 부활신앙을 나의 변치 않는 신앙으로 확실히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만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주님을 따라서 우리도 변화된 몸을 입게 될 것을 성경은 약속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부활주일 아침에 주님의 부활이 무엇을 뜻하는지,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로, 부활을 모르는 자, 진실된 부활신앙이 없는 자는 십자가를 질 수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십자가만 있으면 그 십자가는 고통일 뿐입니다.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승리를 아는 사람은 자기 앞에 놓여져 있는 그 즐거움을 위하여 우리의 삶에 주어진 십자가를 참음으로 어떤 역경과 고난과 시험도 이겨낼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천국 백성으로 살다가 천국 백성이 된다는 이 단순한 진리를 잊지 마십시오. 셋째로, 부활은 새 창조입니다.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 신앙을 나의 고백으로 시인하고 믿을 때에만 부활은 나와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활의 변화된 몸을 입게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은 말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수많은 사람들이 다만 이 생뿐인 줄 알고 실상 가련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는 장차 부활의 변화된 몸을 입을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믿는 소망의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바로 이 부활의 생명과 능력을 기쁨으로 전할 수 있는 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